아, 이거 이렇게 아침에 많이 먹으면 이게 살찌는데, 이거.
아유, 난 잖아. 살고 그거도 그거보다 더 찌워.
많이 먹고 오래 살아. 나는 엄마처럼 오래 살고 싶지 않거든. 목, 지어먹이 뭔데, 이게.
엄마 오래 살. 엄, 엄마 엄마
상추를, 상추를 뭐 이렇게 안 뜯어먹고 그냥 영감이, 영감이 일찍 돌아가시니까 그냥 상추가 많이 자랐네.
엄마 팔십.
웃자란 게요. 엄마,
상추 먹으면 좋다고 엄마가 먹으라고.
어, 상추 먹으면 뭔 소리예요, 이거. 상추 먹으면 졸려. 예, 이상한 소리 하지 마. 해삼 되겠습니다. 이게 김은 이거 조미김이고, 양파. 열무김치 되겠습니다. 예, 우리 어머니 열무김치 잘 됐는데, 또, 또, 공교롭게 사왔다네. 예. 아직 열무가 없어. 태안장에서 사왔대, 태안장에서. 예. 그 다음에 이제 요건 밥이고, 요거는 이제 소라. 제가 어제, 어제 밤에 먹다 남은 소라. 요거는 이제 엘에이 갈비가 되겠습니다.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 고기 자, 고기 좋아하지 않아요. 채식주의자예요. 요거는 이제 뭐, 이 법성포 조기라는데, 뭐, 법성포 조기가 조기 같지 않고, 안면도 조기 같아. 이 소라. 사진 한방 찍고, 예. 저건, 저는 음료수, 음료수입니다. 물이랑. 물만 좋아해요. 저 소는 먹지 않습니다. 예. 요거 초고추장을 좀 따라보시죠. 오, thank you.
고등 고등 찍어 먹어요.
이 마늘은 왜 안 주시는겨?
해삼.
마, 마늘하고 저 전생에 원수를 졌나?
어, 마늘이나 안 먹어.
봉산씨, 왜 마늘을 안 주는 거예요?
마늘 엄마 좋아.
그, 그 엄마 생각이지. 자식, 자식들, 자식을 미워하나? 양파만, 양파만 주고 왜 마늘을 안 주는 거지?
마늘 넣고 있으니까.
맛, 맛있게 드시오. 이, 우리 어머니. 이효나, 효! 자, 안, 안 일어나는데? 쟤, 쟤를 먹기 싫은가 봐. 나 혼자 다, 나 혼자 다 먹어야 되겠다.
아니 그건 너
쟤, 쟤들은 점심이나 뭐라 그래. 먹을 자격이 안 되는 놈들.
그 아들 드셔주신 게 너 먹어.
맛있게 드시오. Thank you.